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 엔비디아 종목 함께 살펴볼까요? 어, 엔비디아가 뭐 최근에 여러분들 이제 실적 발표 보셨죠? 네, 그래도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근데 실적은 예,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좋게 나왔습니다. 아, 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냐면 그동안 엔비디아의 그 매출 성장률 있잖아요. 매출 성장률이 이렇게 막 올라가다가 이렇게 둔화되고 있었거든요. 지속적으로. 그러다가 요번에 그냥 확 올라가 버렸어요. 예, 이만큼 올라가 버렸어요. 약 칠십 퍼센트 정도인가요? 예. 예, 성장한 부분이 있어서 그동안 이제 아마 매출 성장률이 삼십 퍼센트대까지 좀 둔화된 게 있었을 거예요. 근데 칠십 퍼센트가 확 올라가가지고, 예, 깜짝 깜놀이었습니다. 네, 엔비디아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 상세 분석 보고서. 매출이 시장 예상치가 사백삼십삼억 달러 정도였는데요. 사백사십억 달러. 어, 예상보다 상회했다. 그리고 조정 이피에스가 이피에스죠. 예, 이피에스가 영 점 구삼에서 영 점 구육. 그러니까 예상치보다 다 좋게 나왔죠. 우선은 뭐 저는 다른 건 아니고, 예, 여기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 매출 자체가 매우 높게 나와서, 그리고 매출이 높게 나오다 보니까 뭐 다른 건 다 여기죠. 예, 여기. 총 매출 성장률이 육십구 퍼센트예요. 예. 이게 제가 왜 이걸 좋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동안, 예, 이게 성장하다가 이렇게 둔화되고 있었거든요. 성장률이 둔화, 그러니까 얼마까지 빠졌었냐면 아마 삼십 퍼센트대까지 빠졌을 거예요. 근데 요번에 갑자기 확 증가했으니까 거의 칠십 퍼센트대까지 올라올 정도로 증가했으니까, 그렇죠. 이거죠. 이례적 성장 지속의 어떤 시그널을 우리가 데이터를 통해서 살펴봤다는 겁니다. 어, 그, 근데 이 부분은 아무래도 저게 가장 크겠죠. 어, 이 여기 볼까요? 주요 고객 hyperscale, 뭐 대형 업체죠. 네, hyperscale 클라우드 업체들의, 예, 고객들이 매출의 절반을 차지한다. 네, 그만큼 뭐 빅테크 기업들이 에이아이에게 에이아이 투자는 엄청나게 인프라적으로 많이 투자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긴 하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뭐 최근에 저것도 고려하고 있지 않나요? 아, 뭐지? 어, 스-, 아, 뭐라더라? 그거 소프트뱅크하고 오라클하고 오픈 에이아이하고 또 어디죠? 이렇게 합쳐가지고 투자하는 거. 요거 아시죠? 그것도 이, 있긴 있으니까 그 데이터 센터 건립하는 거.
예, 그러다 보니까 뭐 당연히 지금 매출이 좀 증가할 수밖에 없다. 근데 이제 핵심은 그거죠. 어, 에이아이 산업이 예, 좀 더 계속적으로 저변이 대중화된다고 볼 수가 있죠. 예, 그만큼 수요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다. 이쪽 산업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해석 포인트. 데이터 센터 부문 성장은 에이아이 수요 증가와 엘엘엠, 대규모 언어 모델 투자 확산이 견인되고 있다. 그 견인으로 인해 가지고 네, 매출이 증가했다는 거죠. 아, 그리고 뭐 이거 말고라도 또 엔비디아의 어떤 그 제품 업그레이드 전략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부분도 그렇잖아요. 예전에는 그 엔비디아 칩으로만 구성된 네, 지피유로 이렇게 구성되었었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그 뭐죠? 엔비디아 링크인가요? 엔비디아 링크가 나오면서 다른 그 예를 들어서 뭐 인텔의 씨피유 있잖아요. 인텔의 씨피유도 함께 엔비디아 링크를 통해 가지고 칩셋으로 만들 수 있는 네, 이런 연결고리를 발표를 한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예전에 칩셋을 만들 때는 그 엔비디아의 제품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반도체들로만 연결되어 있-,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요번에 그 엔비디아 링크를 발표를 함으로 해가지고 그 하나의 칩셋을 형성할 적에 chiplet이라고 하나요? 예, 그 chiplet을 형성할 적에 어, 다른 이기종과 인텔이라든지 뭐 에이엠디라든지 그런 이제 거기서 만든 반도체들과 함께 데이터를 네, 공유를 해가지고 더 좋은 네, 칩을 만들 수 있는 chiplet을 만들 수 있는 네, 엔비디아 링크를 어, 개발을 한 거죠. 그러니까 범용성이 넓-, 넓어졌다고 봐야죠. 범용성이 넓어졌다. 그러면은 이제 엔비디아 제품을 쓸 수밖에 없는 거죠. 지속적으로. 지피유를 계속적으로 쓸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뭐 그런 어떤 제품, 예, 투자 전략이라고 해야 되나요? 대, 제품 기획 전략이 매우 좋았다. 혼자만의 어떤 생태계를 이어가는 게 아니라 함께, 어, 요쪽 시장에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을 함께 협업하면서 시장 규모를 계속 늘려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특히 중요한 것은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가 워낙, 예, 방대하게 좀 시장 자체가 커지고 있어가지고 하여튼간 너무 좋게 나왔어요, 요번에. 어, 중국 수출 규제가 실적에 미친 영향. 미국 정부가 중국향 에이치 이십 칩 수출을 제한하면서 기존 승인된 제품도 수출 라이선스 필요로 변경됐다. 그래서 이 부분 중국 관련된 매출에 대한 손실을 좀 반영해가지고 가이던스를 좀 하향 조정한 부분이 있죠. 전체 매출 기준 팔십억 달러를 감소했다. 감소시켰다. 요건 가이던스인 것 같아요. 발표된 수치, 중국 규제 제외 시. 아, 여기 보시게 되면 발표된 수치가 육십일 퍼센트거든요. 마진율이. 근데 만약에 중국 규제를 제외하게 되면 예, 마진율 총 이익률이 칠십일 퍼센트라는 거지. 칠십일 점 삼 퍼센트. 아, 미국에 그래서 좋아요. 예, 현재 상태에서는 뭐 크게 뭐 엔비디아 요 주가가 뭐 펀더멘탈에 받쳐주면서 움직이고 있어서. 어, 젠슨 황, 그 미국의 수출 규제는 실효성이 없으며 중국 기업들이 자체 개발 기술로 우회할 수 있다. 어, 데이터 센터가 전년 동기 대비해 가지고 칠십삼 퍼센트의 예, 매출 성장률이 있었고, 게임도 사십이 퍼센트, 자동차 및 로보틱스도 칠십이 퍼센트, Professional visualization, 네, 여기는 십구 퍼센트. 여튼간에 뭐 가장 지금 수요가 있는, 어, 산업 부분은, 어, 세그먼트는 여기죠. 칠십삼 퍼센트인 데이터 센터라고 볼 수가 있긴 하겠죠. 여기가, 에, 가장 수요가 있다. 근데 요거, 여기는 아무래도 데이터 센터 부분은 엘엘엠 있잖아요. 아니면 뭐 에이아이 에이전트라든지 하여튼간 뭐 이런 서비스가 지속적으로 되기 위해서는 데이터 센터가 안정적으로 갖춰져야 하니까, 인프라 시스템 자체가. 그래서 주요 매출은 네, 데이터 센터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앞으로도 에이아이는 뭐 version up 되면서 뭐 요새 뭐 여러 가지 에이아이 있죠. 뭐 클라우드도 있고 제미나이, 제미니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대표적인 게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도 있는 거고. 근데 그런 시스템들의 그 에이아이가 version up 되고 있잖아요. 지속적으로 뭐, 어, 빠르면 뭐 매년 한 번씩 버전 되고 있고, 네, 엄청나게 계속 네, 인공지능이 좋아지고 있죠. 예, 그러려면 뭐 안정적인 데이터 인프라 센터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수요가, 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에이아이를 많은 이제 유저들이 사용을 하는 거니까.
어, 자사주 매입 배당 이런 것도 좀 이야기가 있네요. 네, 실적은 완벽한 핏, 예, 실적은 네, 예상을 상회하는 네, 좋은 결과가 나왔다는 이야기고, 중기 리, 중국의 리스크는 단기 실적에만 반영됐다. 수요 구조 자체는 견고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인프라 사이클의 정점이 아닌 진입 구간. 어, 지금 이런 이야기도 있네요. 에이아이 인프라 사이클의 정점이 아닌 진입 구간이란 점을 실적으로 입증을 했다. 그러니까 정점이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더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는 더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뭐 엔비디아 제품이 더 많이 팔릴 수 있다. 단기 조정이 오더라도 구조적 성장을 고려한 전략적 포지셔닝 가능성이 높다. 근데 아, 뭐 아무래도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예. 근데 뭐 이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떨 수가 있냐면 뭐 예를 들어서 최근에 그 엔비디아의 그 주가가 크게 좀 빠졌잖아요. 오히려 이렇게 빠지게 되면 뭐 펀더멘탈이 받쳐주고 있는 거니까 네, 엔비디아에 대한 투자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하락했을 때가. 왜냐면 지금 엔비디아의 그 펀더멘탈 자체가 무너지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어. 지금 이게 예전에 와우 씨. 근데 이게 차트가 그렇게 좋은 차트는 아니에요. 차트가 여기가 백오십삼, 네, 백오십삼 달러까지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팔십육 달러까지 빠졌죠. 근데 여기가 변동성 엄청 크던데. 어, 칠십 퍼센트가 되잖아. 칠십 퍼센트 변동성. 야. 근데 변동성 크다야. 근데 그러면 과대 낙폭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백사십 선 아래까지 빠졌으니까. 그런 상태에서 지금 육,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반등해 준 거고요. 뭐 그냥 현재로서는 그냥 박스권 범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펀더멘탈이 무너지진 않았습니다. 음, 현재로서는 펀더멘탈이 문-, 무너진 상태는 아닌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펀더멘탈이 무너지지 않, 않았다고 해가지고 뭐 성장하고 있느냐, 그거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어, 왜냐면은 그 엔비디아가 예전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 기억으로는 이백 퍼센트인가요? 엔비디아가 이백 퍼센트, 백 퍼센트 넘게 성장률을 보였었잖아요. 매출 성장률은. 근데 그것이 이제 둔화돼 가지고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거잖아요. 그러다가 최근에 요번에 발표된 게 육십구 퍼센트니까는 거의 칠십, 칠십 퍼센트라고 보는 게 맞죠? 네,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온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빠지다가 이렇게 올라온 자리잖아. 근데 여기가 아마 백 퍼센트가 넘었을 거예요. 백 퍼센트인가 이백 퍼센트가 됐을 거예요. 근데 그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온 거니까 그러면 반등으로 보는 게 맞죠. 그리고 뭐 다음에 이야기할 게 아마 뭐 육십 퍼센트대?
이야기하는 것 같긴 한데, 뭐 육십 퍼센트대 아니라 하더라도 뭐 칠십 퍼센트대라 하더라도 뭐 그렇다고 한다면 요번하고 뭐 엇비슷하게 나온다는 거잖아요. 뭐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은 네, 현재 그 엔비디아의 어떤 주가는 일정한 박스권 범위를 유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러면은 뭐 지금은 약간, 예, 엔비디아가 올라간 부분이 너무 뭐 고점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예, 그냥 기본적인 파동만 본다고 한다면 단기 고점이라고 이거는 이야기할 수 있죠. 예, 여기가 그렇죠. 여기가 head and shoulder 패턴 나왔죠. 그러면서 계속 빠진 거고, 그러다가 여기서 보시게 되면 지지한 다음에, 예, 이 자리에서 지지하고서 반등 때려줬고, 반등 때려줬는데, 예, 여기에 반등 때려준 자리가 저항대 모양새가 있고, 그리고 여기 올라온 자리가 맞았는데, 예, 석비랑 캔들 나오고서 하락 확인한 캔들 나오잖아. 지금 오일선 타고 있죠. 그럼 오일선 타고 있으면 뭐 이십일선까지도 한번 조정받을 수 있는, 네, 그런 모양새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조정받는다 하더라도 여기가 변동폭 자체가 몇 프로죠? 약 십 퍼센트 정도? 음, 십 퍼센트 정도의 변동성이니까 그냥 뭐 당분간은 요, 예, 이 부분 약 백사십삼 달러인가요? 예, 거기서 백삼십 달러? 네, 여기에서 당분간은 네, 등락폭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다가 만약에, 예, 여기서 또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등락폭이 좀 있다가요. 어, 뭐 더 긍정적인 소식이 나오게 된다고 한다면은 그러면 뭐 좋은 소식이 나오게 되면 올라갈 수 있는 거고, 뭐 더 이상 좋은 소식이 안 나온다고 한다면은, 예, 다시 빠지겠죠. 그러면 결국에는 지금 여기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백삼십 달러에서, 예, 백삼십 달러에서 백사십삼 달러, 예, 여기에서 당분간 약 십 퍼센트 정도인 것 같아요. 십 퍼센트 등락폭에서, 예, 여기 단기 고점으로 움직일 것 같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면 됐죠? 예, 엔비디아는 여기까지 볼게요.